For the ride, join the fun side by side.
최종전 마지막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김지성 선수입니다. 오늘 전략적인 카드를 꺼내 들어서 승리를 이어나가고 있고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어요.
네.
이에 맞서는 빨간색 이재호 선수예요.
이게 또 민스트럴은 <laughs> 이 말씀 드리려고 했, 민스트럴은 이런 식으로 또 숨김 건물, 전진 건물 하기에 좋은 구석들이 많거든요.
네, 나갑니다. 나가요. 네,
또 나갑니다.
2인용 맵이고 상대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어디든 지을 수가 있고, 일단 이재호 선수가 근데 이전 경기에서 한번 당했어서, 그리고 민스트럴 맵 자체가 전진 barrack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이전 경기보다는 확실히 좀 의심을 많이 하긴 할 텐데 김지성의 플레이라면 조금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은 확실하게 있죠.
나갑니다. 네. 와, 이런 플레이 지금 굉장히 잘하고.
예. 이런 거는 그러니까 구석구석 찾을 수는 있는데 아무도 시도를 공식전에서는 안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지금 김지성 선수 오늘 독하게 이재호 선수 잡아낼 수 있는 그 비책들을 꺼내들면서요.
이거는 김지성 시그니처예요. 이런 식으로 판짜기를 해가지고 오는 거는 찾기는 찾습니다.
네, 나오고 있어요. 우선 찾아요. 지금 여긴가 저긴가? 자, 위인가?
찾으면은 막는 거예요.
네, 여긴가? 여기도 한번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여긴가? 자, 위에다 이제 아, 찾았어요!
여기 여기 아, 찾아! 걸렸구나!
찾았어요!
예.
아, 이게 걸렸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쪽으로 SCV가 들어가면서 좀 요행을 바라는 김지성 선수의 플레이.
어? 어? 어?
자, 발견을 했습니다.
네.
이게 결국에 완성만 될 수 있다면
SCV가 위로 타야 되는데 이제 다음 턴에서 아!
네, 위로 타야 돼요. 위로 가야 돼요. 위로 가야 돼요.
위로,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위로, 아, 아니에요. 죽어요, 죽어요. 와, 이거는 완성된 것도 아니고.
네. 이걸 지금 이번에 의심했습니다. 지금 계속 노렸어요.
예, 의심해야 돼요. 의심 가는 상대잖아요.
네. 그렇죠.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또 의심해서 결국엔 찾아냈어요.
네.
추가 SCV가 오고 있긴 한데 이 SCV가 저 barrack을 건설하지 못한 순간 게임 진행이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무조건 이 SCV는 건설을 시켜야 돼요.
자, 들어가서 지금 다시 한번.
아, 다요.
네, 이번에 위로 갔어요.
여기는 이런 데서 건설을 해야 되는데, 아, 옆으로 또.
위로 갔어요. 네, 여기서 지금 가고, 자, 완성 때리고 있어요. 오면, 오면, 오면. 아, 조금만 좀. 제발 이번에는 어디로 낸다?
아이고. 여기, 여기, 여기
체력이 얼마
아, 여기는 안 돼.
다요.
남지가 않아서
여기, 완성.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완성, 완성, 완성. 완성됐어요. 완성됐어요.
예.
완성됐어요. 아, 지금 완성됐습니다.
기본적인 어쨌든 완성은 더 일찍 됐어야 되는데 <laughs> 웬걸 상대방이 barracks를 완성시켜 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 전진된 barracks로 가질 수 있는 이점 자체가 많이 사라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오, 어우, 잡았어요. 일꾼 하나. SCV 좀 잡았고요.
네.
여기서 병력 나오기 시작하죠. 자, 그래도 김지성 선수 이 barracks를 완성시키면서 자, 조금 더 기회를 이어나가고는 있어요.
전진된 barracks를 통해서 압박해서 상대방을, 아, 이 마린도 안 데려갔어요.
네, 하나 좀 들었고 다음
네, 이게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려면은 전진팩 이거밖에는 없는데 이런 부분도 자, 어느 정도 의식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이 두 번째 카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이재호는. 네, 올인은 올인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약간 승부는 승부로.
그리고 이재호 선수가 지금 이 타이밍에 김지성 선수가 저렇게 SCV가 입구에 나와서,
이곳까지 지금 동원해서 여기서 지금 할 수 있는 그 최소한 이제 투팩까지 올리면서 계속 후벼 파고
찾았습니다.
하나가 또 올라간 여기 barracks도 지금 불타고 있습니다.
네,
여기 들어가서 지금 아무것도 여기 올라가지 않았다는 걸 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어요.
재차 정찰. 네,
여기서 지금 one fac에서 지금 two fac 추가 팩까지 올라간 거 정찰 통해서 지금 확인을 했고 여기는 앞마당 올리면서 우와, 네, 깊숙이 들어가서 지금 확인까지 하고 지금 빠져나갑니다.
아, 이거 다시 재차 확인까지 했습니다. 네, 공격적으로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앞마당을 가진 상태에서 탱크 위주의 병력 구성을 해서 수비를 하면 됩니다.
네,
벙커도 필요하다면 지어서 수비에 조금 더 견고함을 더 해도 돼요.
지금 팩토리 쪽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지금 김지성 선수가 탱크를 준비하고 있는 만큼 거리 재기 싸움을 하기 위해선 저 barrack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투탱 나왔습니다.
네.
저 barrack으로 시야 확보를 하고 상대방의 위치를 보고 나서 시즈 모드를 해야 되는데 저 barrack 깨지는 순간 그런 일방적인 공격이 안 돼요.
네. 오, vulture 하나 터졌어요.
아, 공격을 서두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인데 뭐 이재호 선수가 벙커 쪽 상대는 본진에서 바로 내려오면 되는데 김지성은 멀리 돌아와서 내려와야 되잖아요.
레이스까지 지금 찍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공격 갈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봅니다, 저는.
자, 네. 자, 이후에 지금 다음 스텝으로 일꾼 하나 내려보내고 있고 지금 자원 모으고 있어요. 자, 300 마인 매설 해놓고 여기 탱크 배치 좀 강하게 지금 몰아치면서 압박을 좀 해봤습니다만 뚫어내는 데는 실패를 했고요.
아, 레이스의 존재 자체는 진짜 절망이죠.
네, 이게 본진 쪽으로 좀 가게 된다면 거기는 팩토리가 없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앞마당도 여기 짓고 있는 거 지금 마비되면 확장 차이는 더 벌어지죠.
일꾼하고 서플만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정면에 신경 쓸 수밖에 없었던 김지성 선수라서.
자, 네, 여기 병력 보내서 이걸 또 골리앗을 보내서 어떻게 좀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barracks도 없고 여긴.
골리앗이 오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네.
예, 팩토리가 센터에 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맞아가면서 지금 감행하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힘든 상황이란 걸.
GG!
취재!